뜯었어. 이쪽으로 뜯어야 되네. 엄마, 이거 포장 어떻게 했어? 이거 어떻게?
도와줘.
이렇게 하는 건데.
어. 이제 받아. 뜯어.
뜯기만 하면.
두둥.
과연.
가요! 뭔데 이거?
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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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이게 뭘까?
열어봐. 이거 뭐지?
아, 이거.
자, 필통입니다.
아, 빼지 말고.
<laughs> 아니 아니야. 아, 다 열어봐.
어떻게 열어? 어! 응? 왜? 이것 봐, 얘 게임기 들어있어 안에. 어, 은토이 언니 그 게임기 아니야? 어, 맞네?
이걸로 뭐 또 할 수 있어?
이거 지금 해볼까?
마인크래프트도 할 수 있고
어때?
말려줘 할 수 있어.
어때?
마리오도 할 수 있어!
어때?
재밌어.
뭐 하지도 않았는데 재밌어.
선물 마음에 들어?
<laughs>
엄마, 이거 이따 할래.
선물 마음에 들어? 어, 이따가 밥 먹고 해.
선물 마음에 들어?
응. 밥 먹고 망고 달래.
이혜준, 이혜준 선물 마음에 들어?
이게 뭐야? 응. 어, 은토이 언니 거 아니? 그거 아니야?
야, 너네 근데 고맙습니다 안 해?
고맙습니다. 어머, 이거
네.
어, 어.
이거 그거잖아.